자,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롱빈터입니다. 1화거든요 지금. 롱빈터에서 생 노가다를 뛰고 있는 땜때입니다. 낚시하기 귀찮아가지고 연타를 지금 그냥 연타를 그냥 됐어! 어디 보자. 이 생초보야 나 지금. 물고기의 절반. 오케이. 여기 있는 거 가지고 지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여기를 한번 가봅시다. 자, 솔직하게 처음 말고는 낚시 말고는 딱히 없어요. 솔직하게 진짜로 낚시 말고는 할 게 없긴 한데 갑시다. 보자. 여기 파는 데가 반대구나. 잠시만, 저기구나. 아이고. 아, 여기도 아니네. 그럼 저긴가? 여기구나. 농어 하나를 팔아주고 무지개 송어. 송어 돈이 많아 이제. 나 이제 리치야. 나 이제 rich man. I'm rich man now. 어어어. 텐트가 저기 얼마짜리인데? 저기 나오네. 여기다 텐트를 좀 지을 걸 조금만 봅시다. 일단 종이부터 바뀌어야 되니까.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자, 여기 텐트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텐트. 어이씨, 이런 미친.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이씨, 대박. 이쪽으로 아예 올라가 볼까? 아! 여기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오, 비싼 거. 헤헤. 하나 먹자. 냠냠냠. 그리고 이제 텐트 들고 다녀. 아이씨, 하나 죽겠네. 이게 뭐야. 여기로 가. 텐트를 지어야 하는데. 자, 북쪽으로 가보자. 아예 북쪽 가자. 아, 와. 됐어. 아이, 저거 좀 치워.
이게 되잖아. 이게 안 돼! 안 돼! 이게! 이씨. 어디다 해야 돼, 텐트를. 아이! 도망쳐. 아직 난 곰을 이길 수 없어. 미치건. 여기 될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에휴. 아, 여기는 포기하자. 여기 말고 딴 데 가자. 아니, 진짜. 에이. 에이, 뭐, 집을 어떻게, 뭐야, 저, 아이, 나 이게 너무 크잖아요. 아, 다 막혀. 되겠다. 어이. Very good. 잠시만, 이거는 못 참지. 이거 비싸거든. 여기 다시 꺼내서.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하면서 다녀. 핫! 아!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여기다. 여기로. 도망쳐. 아우, 아우, oh my god. 아. 터렛 조심. 아, 저기 터렛 다운됐다. 아이. 너무한 거 아니에요?
A few minutes later.
됐잖아. 됐잖아. 공격이. 에이, 끄죠. 아유, 아유.
근데 여기 뭐 나올 것 같은데. 낚싯대. 예! 하나도 안 보여. 에이, 여기 농어섬이다. 라라라라라. 다른 섬에 가기 위한 여정. 하나 먹어. 아이고야. 안 돼, 이거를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어, 뭐야. 롤랄라. <laughs> 돈은 있음. 아주 두둑하구만. 주머니가 빵빵한. 빵빵한 주머니. 이 정도면은 뭐 됐구만. 아, 맞다. 퀘스트. 이것은? 우리 이름 티켓. 오! 클라우드 베리 잼! 향나무 판자. 이거 다 팔아! 다 팔아야 돼! 이거 뭐야? 나만의 섬. 나무물 램프. 맥스. <laughs> 이거 목적이냐? 잠시만, 그러면은 저거 깔고 그냥 PVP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거 가운데다 두고 PVP 하면 사기겠는데. 어딨어? 라즈베리 하나 더. 암냠냠. 에헤. 이거거든. 미치겠다. 잠시만, 뭔가 잘못했어. 지도 하나 사갈 거 없고. 미안해요. 잠시만요. 아까 전에 라즈베리 잼 어디 갔어? 좀 뭐냐? 야, 조금만 나. 냠냠냠. 좋아.
뭐야, 이거. 오케이. 여기서 뭐 좀 사고 가자. 58원! 낚싯대가! 좋아. 당장 사드려. 와, 여기 해자인데? Oh my god. 해자는 아닌 것 같고. 왜 좋은 거는. 맞다. 나 무료 여행권 있었구나. 무료 여행권은 다른 한곳 좀 가자. 이히! 하하! 낑낑낑! Oh my god. 좋아, 좋아. 나 스트레칭 한 번만 하자. 오케이. 내 집. My hometown으로 돌아왔다, hometown. 어디 보자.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오케이! 팔 수 있는 건 팔자. 에이. 에이. 오케이. Oh God! 오케이. 나 팔 수 있는 건 팔려고 했는데 팔 수 있는 게 지금 없네. 팔 수 있는 건 없네. 아, 뭐야, 별로 안 하네. 티. Cloudberry 잼. 아니, 아니, 별로 안 해. 우와, 나 이제 부자다. 얘 팔면 부자 아니야? 이거, 아이. 이 정도만 팔고, 구매. 어머, 이거 반자동 소총 파냐? 소총 파냐? 소총! 에이, 라이씨, 소총은 안 팔고 그냥 이상한 물고기만 파네. 이거 뭐야? 총 어디 있어? 총! 총! 아, 총 없어? 네, 잠시만요. 아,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야. 아, 나 낚싯대 살게. 와. 뭐, 쓸만한 거 없네. 가방이다.
됐어. 참치 없어. 쓰레기. 참치 갖다 팔자. 2,000원 됐당. 두둑. 주머니 찢어지겠다. 주머니가 두둑하다. 뭐 에너지야 전부 다 무슨. 죄다 에너지. 농사의 기초. 농사 마스터. 농사 마스터하기. 오케이. 어우, 비싼데. 일단 낚시를 좀 해볼까. 난 아주 현명한 낚시꾼이야. 이 녀석이 좋겠어. 릴루 릴루 랄릴루 랄릴루. 아유씨. 꺼져. 여기는 내 섬이 아니야. 그렇다기에 보상이 너무, 너무 짭짤한데. 그렇다기엔 보상이 너무 짭짤했어. 진짜. 안 돼! 위성통신기가! 안 돼! 나 이거 살 생각이 없었어! 안 돼! 에? 가격 내려갔다. 이거랑, 이거 주세요. 그리고 있으면은 맵도 하나 주세요. 아, 네. 내 맵 하나 내놔! 오케이, thank you. 장착. 그렇지. 와, 우와. Airdrop이다. Airdrop! Airdrop이다. 아, 근데 가는데 너무 길이 험난해, 험난한데? 험난하다, 험난한데? 험난하다, 험난해. Cloudberry 잼! 이거 뭔데? 당신을 따뜻하게 만든다. 우와, 뭐야, 이거. 와, 쩌네? 그래요, 이건. 진짜 상점이었구나. 가자! 아, 이거 참. 이걸로 표시하면서 다녀. 표시용이야, 이제 너. 표시용. 여기는 어차피 사람들이 설치를 어떻게 했지, 이거? 아, 이거 공구역인가? 아, 이거 겹쳤네, 그냥. 겹친 거야. 오케이! 이거를 표시하면서 다녀보는 거야. 잠시만, 여기는 공용구역 아닌가?
오케이, 표시하면서 다니는 거야. 나 천재인가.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게 비싸, 비싸. 비싼 거, 비싼 거. 냠냠냠. 냠냠. 오케이. 비싼 것도 획득했겠다. 이제 뭐 좀 먹을자. 냠냠냠. 좋아. 어? 아까 전에 내가 털었었나, 여기를? 털었었어. 북쪽으로 가면 뭐 있겠지. 없어. 좀 더 북쪽으로 갈까? 위치 표시. 위치 표시. 이것은? 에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오는 맵은 이런 데 아닌데. 없어? 진짜로? 진짜로 없어? 어? 진짜 없어? 어? 자판기. 이 쓰레기밖에 없고, 일단. 잠시만, 진짜 안 돼. 내가 안 돼. 상자 하나도 없을 리가 없어. 상자는 있을 거야. 근데 상자야, 어디 갔니? 뭐야, 이게 끝까지 왔네? 아, 손에 다 꺼져 있다. 후, 누군가가 다 꺼트린 것 같아. 내가 어딘지를 표시를 좀 해주면 안 될까? 지금 어디야, 내가? 자, W와 N, 19N, 뭐야, 이거? 뭐지? 어? 보급은 지금 내가 이쯤에 있고. 여긴 이스트가 아닌데, 가방이다. I see the backpack in your water. 잠시만, 좋은 것만 좀 뺏어 가져갈까? 송어 비싸, 송어 비싸. 해독되고 나가. 연어! 우와! 야! 야, 야, 이거, 송어! 그리고 농어 나가. 메기, 메기. 오케이! 이거 다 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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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아, 송어 필요해. 그리고 여기, 메기. 좋아, 좋아. 다, 이제 없어. 아니, 잠시만. 아, 농어 빼, 농어 빼. 이거, 이거. 됐어. 매우 많군. 아우, 좋다.
네, 저 사람은 얼마나 죽었어. <laughs> 아까 전에도 죽은 시체가 있었는데. 우와, 에너지 30? 에너지 10 플러스. 저거 지금 되고 있는 거 같은데. 자, 이거 이제 확인하러 가자. 어우, 배불러. 아하, 너무 좋다. 이거 새로운 데 아니야? 아니네. 아까 전에 내가 실패한 데구나. 가짜 실패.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거거든. 난 이제, 야, 여기 좀 이따가 이거 다시 와가지고 이제 저거 다시 먹자. 여기 아까 전에 내가 털었었나? 아우, 딴 사람이 털었네. 응? 이건 뭐냐? 적 만나면 나무 뒤로 숨자. 이거 그거밖에 없다. 지금 내가 지금 뭐 가지고 있는 게 있냐? 우후! 예! 맛있었다. 맛있었다. 저긴 아니네. 잠시만. 근데 이거, 예, 편하면서 다녀. 야, 와, 이거 다 없으면 죽었네, 이거 내가. 털에, 뭐야, 이거. 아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이거 만든 양반. 너무한데, 진짜가. 아이, 뭐야, 이게. 나 여기, Big River. Big River 지나서. 갈, 어휴. 비켜. 아니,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어디야? M. 아이! 이거 뭔데? 여기 어딘데? 그냥 바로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건가? 응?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버그 났어. 아니, 진짜 이게 돌아다닐 수가 있냐, 이게? 이 게임이 돌아다닐 수가 없어. 아이.
너무 게임이 강압적인데 이거 그냥 이거 삭제를 해야 되냐? 아니, 그러기에는 이거 좀 비싸. 아니, 뭐야 이게. 전부 다 터렛밖에 없어, 어떡해. 어? 도끼. 도끼 하나 사자. 이거 빈집인 것 같은데. 오랜만에 좀 털어. 뭐야, 이거. 한번 보자. What the dog doing? I don't know. 이거 가져가도 되겠지? 죽을 것 같은데, 나 지금? 오케이. 아니, 진짜 이게.
응, 재밌겠네.
응? 응? 응. 뭔 털의 천지야, 여기는. 오늘 여기까지 할래. 이게 미친 거야, 이건.